고종 황제가 되다 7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친사환구의를 마치면서 바로 등극의가 이어집니다. 사실 10월 12일에 행해지는 모든 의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의식이 바로 이 등극의입니다. 이 의식에서 황제는 비로소 십이장복을 입고 황제의 예를 받게 됩니다. 환구의를 마친 후 등극의를 시작하기 위해 영의정 심순택이 백관을 이끌고 망료위로 나아가 황제 위에 오를 것을 아뢰입니다.
폐하, 고제례가 끝났으니 황제 위에 오르시옵소서.
신하들이 황제를 부축하여 황제의 의자인 금의자에 앉게 합니다. 집사관이 황제의 예복인 십이장복을 받들어 보안 앞에 놓습니다. 영의정이 십이장 면복을 꺼내 황제에게 입혀드리고 십이류 면류관을 씌워드립니다. 종친과 문무백관이 황제에 등극한 고종에게 처음으로 국궁사배를 올립니다. 봉보관이 보록을 열어 영의정에게 황제의 옥보를 주고 영의정이 황제의 어보를 받들고 황제 앞에 꿇어앉아 황제에게 옥새를 올립니다. 어보를 바친 다음 종친과 문무백관이 다시 황제에게 사배를 올립니다. 사배를 올린 다음에는 황제에게 올리는 의례인 국궁삼무도를 합니다. 국궁삼무도 후에는 좌슬삼고두를 행합니다. 이어서 산호를 합니다. 종친과 문무백관은 황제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만세, 만세, 만만세를 외칩니다. 모든 의례를 마친 황제는 퇴장합니다. 황제에 이어 왕태자가 퇴장합니다. 왕태자가 퇴장한 이후 대원군과 종친, 문무백관, 제관들이 퇴장하며 등극의는 종료됩니다. 조금 전에 보신 국궁삼무도, 좌슬삼고두는 백관이 황제께 올리는 예입니다. 왕의 나라였던 조선에서는 행할 수 없었던 예였습니다. 당시의 종친과 문무백관들은 이 두 가지 새롭게 행하는 의례의 행동 양식을 익혀서 알고 있었겠지만 지금의 우리는 중국의 영상을 보며 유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글자 그대로 허리를 굽히고 발을 세 번 구르고 왼쪽 무릎을 꿇고 머리를 세 번 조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 이 동작이 쉽지는 않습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만세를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왕이 되다 편에서 왕 즉위를 축하할 때 신하들이 행했던 산호라는 것을 기억하시나요? 이 산호 때 신하들은 왕을 향해서 천세, 천세, 천천세를 외쳤습니다. 지금 우리가 자연스럽게 외치고 있는 만세, 만세, 만만세는 바로 황제국이 된 이후인 1897년부터 비로소 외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황제국이 아니었다면 3.1운동 때 대한독립 만세가 아니라 대한독립 천세를 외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즉위 후에 황제가 조서를 반포하는 반조의는 다음 날인 10월 13일에 행해집니다. 고종 황제 등극의가 의례 자체도 500년 역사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중요한 의례였지만 등극의의 핵심은 황제의 조서에 있습니다. 대한제국이 자주국가임을 세계 만방에 알리고 민국의 백성들에게 기쁜 소식을 공식적으로 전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조칙을 선포하는 반조의는 10월 13일 진시에 거행되었습니다만 재현할 때는 등극의와 같은 날 재현하였습니다. 초엄이 울리면 노부의장이 입장하여 각자의 자리에 위치합니다. 중엄이 울리면 의례에 참가하는 종친과 문무백관이 모두 외위로 나가 대기하고 황제와 황태자는 행사장에 입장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행사 때 음악의 시작과 그침을 알리는 협률랑과 음악을 연주하는 악원들이 입장하여 자리로 나아갑니다. 행사의 세 번째 단계를 알리는 삼엄이 울립니다. 삼엄이 울리면 행사의 진행을 담당하는 집사관들이 먼저 입장하여 각자의 자리로 위치합니다. 장례원의 직원인 주사가 종친 문무백관을 인도하여 입장합니다. 좌장례와 우장례가 황제를 인도하여 행사장인 근정전으로 입장합니다. 의례에 참석한 모든 사람은 황제를 맞이하기 위해 모두 자리에 엎드립니다. 황제가 강사포를 입고 통천관을 쓰며 가마를 타고 입장합니다. 황제의 옥새를 담당하는 관원인 봉보관이 옥새를 어좌 앞에 있는 보안에 올려놓습니다. 황태자가 면복을 입고 뒤따릅니다. 황제가 어좌에 앉은 이후 종친과 문무백관이 황제에게 네 번 절하여 예를 표하는 국궁사배를 합니다. 조칙을 선포하기 위해 선조관이 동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승재관이 어좌 앞으로 가 부복하였다가 일어나 황제에게 조칙을 선포하겠다고 알립니다. 승재관이 조서를 들어 선조관에게 주고 이후에 승재관이 황제의 조칙이 있다고 말합니다.
제서가 있다.
행사에 참여한 종친과 문무백관은 황제의 조칙을 받기 위해 모두 무릎을 꿇습니다. 선조관이 조칙을 선포합니다. 고종 황제의 조칙은 고종실록과 황제 등극의례 전체를 기록한 대례의궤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재현 행사 때는 조칙의 내용 중에서 일부를 발췌하였습니다.
나는 생각하건대 단군과 기자 이후로 강토가 분리되어 각각 한 개의 지역을 차지하고는 서로 패권을 다투어 오다가 고려 때에 이르러서 마한, 진한, 변한을 통합하였는데 이것을 통합삼한이라고 하였다. 우리 태조가 임금이 되던 초기에 판도 밖으로 영토를 더욱 넓혔다. 그리하여 북쪽으로는 말갈의 지경까지 이르고 남쪽으로는 탐라국을 차지하여 사천리 강토에 한 개 왕통의 나라를 세우게 되었다. 내가 덕이 없다 보니 어려운 시기를 만났는데 하늘의 도움을 받아 독립의 터전을 세우고 자주의 권리를 행사하게 되었다. 여러 신하들과 백성들, 군사들과 장사치들이 한결같은 소리로 황제의 칭호를 올리려고 하므로 내가 사양하다가 끝내 사양할 수 없어서 하늘과 땅에 고하는 제사를 지내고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 나라의 이름을 대한이라고 정하였고 이 해를 광무원년으로 삼았으며 종묘와 사직의 신입판을 고쳐 썼다. 왕후 민씨를 황후로 책봉하였고 왕태자를 황태자로 책봉하였다. 이어 역대의 옛 관례를 상고하여 특별히 대사령을 내린다. 원래 임금이 된 것은 하늘의 도움을 받은 것이고 황제의 칭호를 선포한 것은 온 나라 백성들의 마음에 부합되는 것이다. 낡은 것을 없애고 새로운 것을 도모하며 교화를 시행하여 풍속을 아름답게 하려고 하는 것이니 세상에 선포하여 모두 듣고 알게 할 것이다.
조서반포에 이어 사면령을 내립니다. 조선시대 국왕이 즉위한 후에 사면령을 내리는 것은 일반적이었으며 현대에도 대통령 취임한 후에 사면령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고종은 13개 조항의 대사령으로 민국 백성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하였습니다. 조칙 반포가 끝나면 종친과 문무백관들이 모두 황제에게 국궁사배를 하고 좌장례가 황제에게 반조의가 끝났음을 아뢰입니다.
폐하, 예필하여 싸움나이다.
고종 황제가 되다 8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